제사 장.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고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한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빌립보서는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이 편지는 그가 감옥에 있으면서 쓴 편지입니다. 그래서 옥중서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보면 구구절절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기쁨의 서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가 행복의 비결을 터득을 했는데 그것이 바로 평생 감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간증을 통해서 그것을 설명하고 있는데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체면 차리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 어떤 형편에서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만족하기를 터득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배고픔, 배부름, 풍부, 궁핍 모든 환경 조건 가운데 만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귀족 아닙니까? 부자이고 로마 시민권자이고 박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곳곳에 전하러 다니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핍박을 당했죠. 또 때로는 가난과 궁핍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온갖 고초, 심지어 죽음의 위기까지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모든 환경과 처지를 다 겪어봤습니다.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이제 나는 그 어떤 환경과 조건도 다 적응할 수가 있고 그 형편 가운데서도 행복할 수 있는 비결을 터득했다. 그는 그렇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비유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것입니다. 온도계와 온도 조절 장치의 차이와 같습니다. 온도계는 어떻습니까? 주위의 환경 조건에 따라 온도가 변화가 됩니다. 기온이 내려가면 온도계 눈금이 내려가고 기온이 올라가면 온도계 눈금도 올라갑니다. 주변의 환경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 것입니다. 그 반면 온도 조절 장치는 어떻습니까? 주변 환경 조건을 극복을 합니다. 오히려 변화시킵니다. 기온이 내려가면 온도를 올려줍니다. 기온이 올라가면 온도를 내려줍니다. 그게 바로 온도 조절 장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삽니까? 마치 온도계처럼 삽니다. 주변의 환경 처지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형통할 때는 어떻습니까? 우쭐대고 교만해집니다. 마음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감사하지 못한 것입니다. 또 고난의 때에는 어떻습니까? 뚝 떨어지니까 같이 뚝 떨어집니다. 낙심하고 절망하고 불평하고 그래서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온도 조절계와 같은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형통할 때는 오히려 낮춥니다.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고난의 때에는 뚝 떨어지잖아요. 그러나 소망 가운데 인내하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쭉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주변 환경을 이기고 극복하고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자신이 누누이 강조하는 것처럼 범사에 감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전천후 감사입니다. 날씨로 비유하자면 날씨가 흐리면 마음도 흐리고 날씨가 개면 마음도 반짝하고, 그게 아니라 날씨가 흐리든 개든 항상 감사하고 찬송하고 범사에 감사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매일 살아갈 수 있다면 평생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그렇게 살아감으로 평생 행복한 비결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평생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인간의 스스로의 노력으로 그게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왜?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안에 거함으로 예수님께 붙어 있음으로 그분의 능력에 힘입어서 감사할 수 있는 것이지 우리 인간의 죄성으로는 도무지 감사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늘 감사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늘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든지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